중소벤처정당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 저는 여전히 지역인으로서의 자의식, 자부심, 그리고 감성을 유지하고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향 떠나와서 80여 년에 서울에 와서 살고 있지만 그 마음 변함이 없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제 옆에 제 대학 동기 나경원 의원이 있다 갖고 오늘 이 자리에 오지 않았습니다만은 대학교 같은 반 친구가 송언석 원내대표입니다. 지금 저와 송언석, 나경원 의원이 정치적으로 반대에 있는데 그 82년 시점부터 지금까지 저하고 송언석 의원이 같은 편을 먹고 있는 게 있습니다. 시골 출신이냐 서울 출신이냐 차이입니다. 제가 1학년 1학기 마치고 여름방학을 하는데 나경원 의원을 포함한 많은 서울내기들이 그러더라고요. 너희 시골 가냐 이거예요. 저는 제가 태어나고 살았던 부산을 시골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었고 송언석 원내대표도 자기가 공부했던 대구가 시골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까 우리 존경하는 강희정 시장께서 말씀했습니다만 지역 균형 문제, 지방 분권 문제는 좌우가 없고 진보 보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정치를 시작하면서 전국을 돌아봤는데 각 주요 지역, 영호남을 불문하고 그 과거에 잘 나가던 지역에 공실이 있는 것을 매우 많이 보았습니다. 청년 유출 심각합니다. 일자리 없습니다. 제가 여기 그 1인당 지역 내 총생산 GRDP 한번 찾아봤습니다. 여기 뭐 대구 분들 많이 계신 것 같은데 대구가 그 GRDP가 전국 17개 도시 중 꼴찌로 3,137만 원입니다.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 저는 뭐 대구 출신은 아닙니다만 이런 상황이란 것이죠. 이런 상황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조국혁신당 작은 정당입니다. 그렇지만 지역균형 발전과 지방 분권을 위한 뜻과 마음만큼은 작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오면서 오늘 준비하셨던 영호남 공동선언문을 봤습니다. 100%, 1000% 동의를 합니다. 딱 하나 아쉬운 게 하나 있었습니다. 이번 6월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이 지방선거를 맞이해서 원포인트 개헌을 해서 헌법 1조 2항에 프랑스처럼 대한민국은 지방분권공화국이다를 왜 넣지 못하겠습니까? 그 합의사항을 여기에 왜 넣지 못하겠습니까? 한번 다음에는 그 합의를 한번 해주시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